예, 안녕하세요. 이번에 데스노트 엘 역할로 또 오랜만에 인사드리게 된 김준수입니다. 아, 조금 앉을 수 있어. 이거 안전하죠?
오, 이거 괜찮죠? 이게 일부러 컨셉이에요. 일본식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어, 법관을 꿈꾸는 천재 대학생 라이토 역을 맡은 배우 한지상입니다. 반갑습니다. 라이토가 제가 만화 설정을 봤는데요. 라이토가 몸무게가 오십사 킬로그램로 설정돼 있어요. 이거는 진짜 얼마나 고민을 많이 하고 이 천재가, 제가 개인적으로는 제일 바뀌잖아요. 네, 헬기가 지나가야 되는데 이어서 가요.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제일 편한 몸무게가 칠십일 킬로그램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많이 진행 중인데 오십사까지는 못 가더라도 몸무게에서 그 표현되는 딱 몸무게의 그 수치만 듣고도 느껴지는 그 라이토의 고민들, 그것을 한번 느끼고 같이, 어, 표현하고 그, 그 정서를 가져가고 싶어서 다이어트를 많이 진행 중입니다.
아, 그리고 지상이 형은 특히나 또 되게 동안이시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나이를 듣고 제가 깜짝 놀랐는데, 물론 지상이 형도 저의 나이를 듣고 깜짝 좀 놀라신 것 같더라고요. 저도 나름 동안이라면 <laughs> 제 입으로 얘기하기가 너무 죄송스럽지만 보는 내내 정말 그 영화를 보는 듯한 그런 흥미진진하다라는 느낌을 느낄 수 있는 뮤지컬이라고 제가 자부할 수 있습니다. 네. 어, 드론이에요? 네. 어, 갑자기야.
네, 안녕하세요. 뮤지컬 배우 박혜나입니다. 반갑습니다. 주옥 같은 주옥 같은 아니, 하고 싶은데 아, 살릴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멘트. 저 렘이 돌아왔습니다. 데스노트의 너무나 주옥 같은 넘버들 다 기억하시죠?
아마네 미사 역을 맡은 가수 벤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다시 한번 돌아왔습니다. 류크 역할의 강홍석입니다. 어, 저는 그 인사할 때 참 모든 거를 다 보여준다고 생각해요. 목소리 톤이나 뭐 이런 표정으로. 그래서 저는 류크다 이걸 제일 좋아합니다. <laughs> 류크.
초연과는 또 다른 모습 혹은 더 업그레이드된 모습 보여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고,
많이 사랑해주세요.
항상 무대 사랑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바로 여러분의 이 데스노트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화이팅!
예술의전당 오페라극장에서 여러분들 찾아뵐 날을 저 또한 고대하고 기다리겠습니다. 네, 데스노트 화이팅!
못하겠다. 이렇게 하잖아요.
네.
이렇게 하면 될 거예요? 될까? 아, 너무 웃겨서 안 되겠다. 나, 나 못하겠다. 괜히 한다 그랬어.